안녕하세요. 오늘은 reformer에서 through bar를 이용한 20분 시퀀스 준비했습니다. 프로포즈 다리를 만들어 한 손은 프레임 잡고 한 손은 through bar를 잡아온 다음 양손 바 잡고 시작할게요. Reformer 위에 일어서는 동작을 진행하실 때는 강사님들이 더 집중해서 회원님들을 봐주셔야 하고 회원님들도 내 멘트에 집중할 수 있도록 cueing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 바 당기지 않습니다. Carriage 움직이지 않아요. 오른 뒤꿈치로 헤드레스트를 꾹 눌러 엉덩이 힘으로 일어서실 거예요. 올라온 상태에서 두 다리 얼음. 내 오른 고관절을 접어 힙 힌지 동작으로 연결했어요. 바를 아래쪽으로 가져가며 등허리는 길게 오른 허벅지 뒷면과 엉덩이 근육이 사용되겠죠. Carriage를 움직이지 않기 위해 내 양팔에도 힘이 느껴져야 됩니다. 바를 컨트롤하는 팔뚝의 힘 가져가실 거고요. 밸런스 계속 연결이죠. 시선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cueing해주세요. 엉덩이 근력 자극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팔꿈치 접어 배꼽 앞으로 바를 당겨줄 때 절대로 반동 쓰지 않도록 체크해 주실 거고요. 양쪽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치듯이 동작. 풀어줄 때도 컨트롤 하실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당겨가 잠시 유지해 주셨다가 가능하시다면 오른 방향으로 로테이션까지 진행할게요. 시선을 옮겨가는 동작이라 앞선 동작들보다 조금 더 어려워요. 처음에는 팔만 가보셔도 좋고요. 동작이 익숙해지면 그때 시선 손끝 따라갑니다. 동작 진행하는 동안 무릎은 계속해서 정면이죠. 네, 오른쪽 다리 펴서 롤 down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움직이는 reformer의 원리를 이용해서 다리의 뒷면 스트레칭 깊게 들어갑니다. 척추의 분절 둥근 등으로 만들어 내려가며 reformer 뒤로 살짝 보내 엉덩이 뒤로 뾰족 and 다시 up 올라오며 살짝 당겨서 몸의 중심을 찾아주세요. 한 번에 연결하기 어려우시면 중간에 끊었다가 로테이션과 롤 down을 연결해도 좋을 것 같아요. 내려오시면 side stretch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무릎 shoulder rest에 대고 쇄골 라인 활짝 펼쳐 준비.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아랫배 힘을 주고 어깨보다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보내며 무릎을 앞으로 슬라이딩 보냈다가 뒤로 제자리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무릎부터 내 어깨까지 뒤쪽으로 기울여지듯 동작이 완성되죠. 옆에서 봤을 때 알파벳 Z자 모양으로 다리 버텨준 상태에서 팔꿈치 접어 가슴 앞에 바 당겨옵니다. 코어 힘으로 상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허벅지 앞면 근육은 계속해서 길게 늘어나 있는 상태. 팔꿈치 접어 당겨간 상태에서요. 유지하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앞쪽에서 저희 허벅지 앞면 조금 더 쪼을게요. 엉덩이 뒤꿈치 터치 and up, 엉덩이 뒤꿈치 터치 and up으로 스르륵 제자리로 돌아가셔서요. 고관절 접어 힙 힌지 모양으로 바를 아래쪽으로 내려보내주세요. Swan 동작으로 올라오며 reformer 살짝씩 움직여 주실 건데 이 동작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체가 아니라 팔 근육으로 가시는 거예요. Kneeling swan이죠. 등 길게 올라오시되 고관절이 완전히 펼쳐지지는 않습니다. 겨드랑이 아래쪽 팔의 힘으로 바를 눌러내듯 날개뼈 아래쪽으로 쪼아서 동작하시고요. 내려간 상태에서 바의 위치는 고정, 상체의 각도도 고정시켜 팔꿈치 당겨주시면 방금까지 썼던 근육을 조금 더 크게 자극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팔 덜덜덜 떨리고요. 은근히 자극 큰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엔 당겨가서 유지까지 해보셔야 되겠죠? 올라오시면 저희 척추 스트레칭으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척추의 가동 범위 아주 크게 쓸 겁니다. 둥근 등으로 내려가 바는 앞으로 엉덩이는 위로 끌어올리셨다가 척추 분절로 올라와 주실 거고요. 조금 더 큰 가동 범위를 위해 내려가셨다가 올라와서 뒤로 후굴까지 만들어냅니다. 오늘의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